이걸 뭐라고 할까? 쿨톤 메이크업? 아니요, 나 까만색으로 염색해서 그냥 메이크업 해볼 거야. 약간 쿨톤 메이크업? 나는 머리가 갈색 되면 웜 톤이고 검은색 되면 쿨 톤이 돼서 화장해볼 건데 베이스는 요거 일단. 아, 제 입술이 막 각질이 나고 난리가 났네. 그리고 지금 피부도 좀 쓰레기가 됐어. 지금 피부가 완전 막 이것저것 나오고 그러거든? 이게 내가 저번에 찍은 영상을 되게 좋게 봐주셔서 이거를 받게 됐는데 쿠션이 되게 너무 좋은 거야. 완전 촉촉해. 피부가 건성이라서 막 쿠션 잘못 바르면 뜨고 난리 나는데 이거는 내가 이번에 써봤는데 쓰고 나가도 수정할 게 별로 없었어. 일단 묻어남 자체가 많이 없어가지고 뭐야? 이렇게 찍었는데 안 묻어나. 그래서 일단 반만 발라볼게. 나 지금 완전 쌩얼이야, 완전. 쿠션을 써봤자 막 한두 개? 이렇게만 써봤었어서 일단 이렇게 반쪽 여기랑 여기 차이 보여? 여기는 이런 붉은기도 여기서 다 커버됐어. 컨실러도 안 발랐는데. 그리고 이런 은은한 광. 내가 요즘 또 광에 꽂혔거든? 살짝 진짜 은은한 광? 일단 밀착력이 진짜 좋은 듯? 그거 내가 이거 까만색으로 왜 염색했냐면 이 갈색 마음에 들었는데 또 갑자기 마음에 안 드는 거야. 검은색 할까 말까 이러는 건 있었는데 그냥 참고 있었거든? 아 근데 갑자기 거울 보니까 머리가 확 지저분해 보이는 거야. 그래서 그냥 해버렸어. 그냥 약간 충동으로. 나 이제 탈색도 못해. 그 전에 했던 갈색 머리 이후로 이제 염색은 한동안 안 하지 않을까? 진짜 나 지금 딱 여기 이렇게 얼굴 전체 하는데 세 번 찍었거든? 세 번 찍었는데 이렇게 다 커버됐어. 근데 그만큼 얇게 발려. 그리고 패키지가 너무 귀여워. 뭐야? 패키지가 너무 귀여워. 나 요즘 핑크색 좋아하거든? 다음은 눈썹. 눈썹은 그냥 아무거나 그려줘. 나는 옛날에 머리 까만색에 눈썹도 까만 걸 좀 선호했거든? 근데 그렇게 하면 되게 촌스럽대. 알아? 염색을 했더니 엄마가 막 칭찬하는 거야. 너는 까만색이 훨씬 낫다고. 다시는 갈색하지 말래. 난 갈색 마음에 드는데. 참 사람이 너무 변덕스러워. 너무 블랙이 하고 싶어서 바로 했거든? 근데 하니까 또 갈색이 그리운 거 있지. 이래서 안 돼 나는. 아무튼 눈썹 다 그렸어. 눈썹 다 그렸으니까 쉐딩 할 건데 이번에는 요거.
되게 그냥 무난무난하게 쓰기 좋은 컬러. 나는 코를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니까 코. 사람은 역시 중심이 살아있어야 돼. 색깔이 그냥 내 피부 자체에서 톤 다운된 것 같은 색깔이어서 되게 자연스럽다? 그냥 내 얼굴이 좀 까맸으면 이런 색깔일 것 같은 느낌? 난 진짜 쉐딩 스틱이 편한 것 같아. 이거 귀엽지? 키보에서 쉐딩 스틱이랑 같이 온 조그만 미니 퍼프로 살살 풀어줘. 여기도. 코하고 여기 광대 쪽도 할 거야. 나는 요 옆광대가 싫으니까 옆광대. 나 오늘 어디서 유튜브에서 저거 봤거든? 쉐딩 영상? 이렇게 정면에서 보이는 여기를 깎으래. 여기를 칠해주라는데? 이렇게 깎어. 그냥 튀어나온 데를 깎으래. 그리고 또 근데 이게 진짜 색깔이 좀 warm tone cool tone 저거 안 하고 쓸 수 있을 것 같아. 조명 때문에 너무 노랗게 보이는데? 이렇게. 쉐딩도 다 했어. 쉐딩 다 했고 여기 뒤에는 여기 얇은 부분에는 밝은색 컨실러 같은 거 있거든? 그래서 이걸로 여기 좀 팔자주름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를 좀 들어간 부분을 밝혀줄게. 응. 내가 아까 여기를 이렇게 쳤잖아. 그러니까 여기를 또 밝혀주래. 난 여기 딱 이렇게 핏줄처럼 파래가지고 난 이게 싫더라. 생리나서 여기 여드름이 튀어나왔어. 뾰루지? 응. 됐고 섀도우. 자, 섀도우는 이거 되게 무슨 색할까 고민하다가 쿨 톤인데 좀 데일리한 느낌? 이렇게 여기 대각선은 펄 들어가 있는 거고 여기는 음영 라인. 그리고 여기 아이라인 컬러도 있어. 여기 베이스부터 큰 브러쉬로 제일 첫 번째 하얀 솜사탕 컬러 전체적으로 깔아줘. 여기 조금 더 작은 브러쉬로 요색! 요색 이름이 블루베리 티. 왜 블루베리 티지? 완전 뮤트톤 컬러야. 쿨 톤이 쓰기 좋은 색. 이게 발색이 너무 좋다? 발색이 보여? 나 지금 이거 한 번 딱 찍어서 칠한 건데 발색이 너무 좋아. 그리고 가루 날림이 많이 없어. 나 전에 쓰는 팔레트는 약간 색깔 하나 얹으면은 다른 거가 얹기가 너무 힘든 거야. 얹어도 색깔도 안 나오고 막 겉도는 느낌? 그래서 이거는 남은 걸로 눈 밑까지, 애교살까지 전체적으로 이렇게. 응. 그리고 살짝 글리터 들어가 있는 컬러거든, 이거. 이거는 다크 슈. 그래서 이거는 글리터가 들어가 있으니까 손으로 살짝 찍어서 아까 칠한 데 부분 밑부분에 살짝 얹어줄 거야. 이거는 털이 되게 은은해서 이뻐. 베이스로 깔기 좋은 것 같아. 여기 눈두덩이 위. 이렇게 보여? 반짝반짝? 이뻐 반짝이. 진짜 완전 데일리 컬러. 애교살도 그려줄 거야. 아까 여기 밑부분까지 칠했잖아. 그러니까 이런 조그만 걸로 요거 코지 베이스. 애교살 이렇게 그렸고 애쉬 뮬리색으로 눈동자 끝부분 라인부터 눈꼬리 쪽까지 칠해줄 거야. 여기 애교살 라인 그린 데 있잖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살짝 이어줘, 나는. 왜냐면 그러면은 눈이 좀 길고 길어 보이더라고. 그리고 나 하는 거는 애교살에 썼던 요 색깔 같은 조금 진한 걸로 쌍꺼풀 끝부분을 좀 칠해줘. 너무 넓게 말고 그 선 따라서 살짝 눈꼬리 끝까지 이렇게 칠자 모양처럼. 그러면 애교살이 조금 더 깊어 보여. 그리고 눈이 좀 더 길어 보여. 자, 이제 아이라인 그릴 건데 아까 썼던 섀도우의 요거 아이라인 컬러 데즐링 모브 컬러로 눈꼬리 끝에 살짝 섀도우로 가이드 잡아줄 거야. 왜냐면 나 좀 손 수전증 있어서 이렇게 안 하면은 맨날 삑사리가 나더라고. 아니, 얘가 갈피를 못 잡아, 아이라인이. 그러니까 살짝만 이렇게 눈꼬리 끝에 아주 살짝만. 이거는 그 아까 섀도우로 눈가 잡은 데부터 이거 약간 살짝 붉은기 도는 아이라이너거든? 근데 나 이거 좋아해. 이거 너무 부드럽게 잘 발려. 아, 맞다. 나 내일 운전면허 간다. 내일은 필기 보러 가. 아, 근데 필기 신청하는 게 이렇게 복잡해? 어제 하다가 좀 포기할 뻔했어. 그래서 이렇게 아이라인 그렸고, 나 아이라인 그리면 바로, 바로 뷰러 하거든? 왜 아이라인하고 뷰러 바로 하면은 이래야지 내가 아이라인을 어떻게 거지같이 그렸는지 안 그렸는지를 알 수 있더라고. 마스카라는 여기 키보 시프트 롱래쉬 마스카라. 이것도 핑크색이야. 귀여워. 자, 여기. 아, 근데 화장하는데 속눈썹이 진짜 중요한 것 같긴 해. 속눈썹이 올라가면은 눈이 확 이만해 보이잖아. 난 근데 이 마스카라가 진짜 제일 좋은 것 같아. 이게 바르면 바르는 대로 길어져. 그래서 뭉치지도 않고 약간 하나하나 빗는 것 같은 느낌. 마스카라면 지우기가 너무 힘들잖아. 나 맨날 할 때마다 속눈썹 막 10개씩 100개씩 빠져가지고 마스카라 잘 안 했단 말이야? 근데 이거는 지울 때도 너무 잘 지워져. 그렇다고 고정력이 막 약한 건 아닌데 이렇게 여기 마스카라 한 거, 여기 안 한 거. 음. 마스카라 다 됐어. 마스카라 하고 나니까 살짝 뭐가 부족한 것 같으니까 아까 요 색 이걸로 눈 섀도우를 조금 더 얹어줄게. 아이라인도 좀 더. 나는 마스카라를 해야지 아이라인이 잘 그려지는 것 같아. 또 눈 앞머리도 좀만. 여기 되게 아까 부드럽다고 그랬잖아. 뭉침 없이 그려져가지고 눈 앞머리 그리기에도 좋아. 약간 면봉 같은 걸로 살살 풀어주면 스머징도 됨. 이렇게. 그리고 내가 좀 즐겨하는 저게 트임을 넣어줄 건데 또 이게 너무 진하면 이상하니까 요거랑 요거 살짝 섞어서 쓸 거야. 좀 연하네. 그냥 저 아이라인 컬러로만 해볼게 일단.
이렇게 여기 이쪽은 닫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동그랗게 그릴 거야. 살짝 타원형 반 가른 것처럼 이렇게. 이러면 눈 커 보여. 너무 이렇게 선만 찍 그어놓으면 조금 부자연스럽거든? 그러니까 요걸로 여기 위에를 덧칠하면서 살살 풀어줄 거야. 눈화장 거의 다 됐는데 요 베이지 바스켓 컬러로 이런 팁 같은 걸로 살짝 묻혀서 눈두덩이 가운데 부분에 콕! 여기 제일 가운데에서 제일 반짝이는 색깔 라벤더 오로라 컬러거든? 눈 애교살 가운데 보이나? 글리터 너무 이쁜 것 같아. 나 반짝반짝거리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 나 그래서 지금 폰 케이스도 반짝이야. 뭐야? 폰 케이스도 반짝거려. 이제 눈화장은 대강 끝났어. 진짜 대박인 거. 이거 마스카라 있지? 아까 나 쓴 거. 언더 마스카라에 진짜 좋다. 내가 아래 속눈썹이 서서 나거든? 그래서 이거 맨날 눈을 찌르면 시력이 계속 나빠진다 그래서 이걸 내가 눈을 뽑아줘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게 막 듬성듬성대고 짧은데 이걸로 쓱쓱 해주면은 내 언더 속눈썹이 이렇게 속눈썹 안 붙이고 이렇게 길어져 본 적은 처음이야. 진짜 언더에 너무 좋은 게 뭉치는 제형 자체가 아니라 그냥 쭉쭉 길어지니까 언더 마스카라 하기 진짜 좋은 것 같아. 이렇게. 블러셔 할 건데 블러셔 하기 전에 립 먼저. 내가 립 플럼퍼를 옛날에 써봤는데 딱히 뭐 효과가 있는 것 같지도 않고 이래가지고 안 썼었거든? 이번에 써보게 됐잖아? 완전 짱이야. 그레이프콕 컬러거든? 한 중간 단계랑 초보자용? 이렇게 세 단계가 있대. 그래서 그중에서 골랐으면 될 것 같아. 완전 개 강한 여자니까 초고수용했어. 여기 아래가 지금 좀 주름도 많고 이러거든? 윗입술에는 살짝, 여기 이쪽 안쪽만 살짝 바르고 아랫입술에 바를 거야. 주름 엄청 많았는데 지금 벌써 펴지고 있거든? 막 매운 거 먹으면 입술 붓잖아. 약간 그런 원리래. 원래는 립 플럼퍼 바르고 지우거나 어쩐 다음에 틴트를 바르잖아. 근데 이거는 컬러가 자체가 너무 이뻐가지고 딱히 그럴 필요도 없어. 벌써 입술 부은 거 뭐야? 보습도 너무 좋아서 나 아까 각질 다 일어났었는데 그것도 없어졌어. 나는 오버립 좋아하니까. 화끈거려. 나 아까 썼던 쉐딩으로 여기 입술 밑에 그림자 음영 넣어줄 거야.
입술이 완전 도톰해 보여 지금. 아, 이거 부을 동안 이제 블러셔 할 거거든? 블러셔는 여기 볼 중앙 딱 요 부분. 이렇게 코끝 여기. 와, 입술이 계속 붓고 있어. 화장은 이제 거의 끝났거든? 근데 요거 뒷부분에는 핑크색 빔 같은 하이라이터 컬러가 있거든? 요걸로 나 광대 부분에 은은하게 하이라이터 넣어줄 거야. 코 끝에도 이제 하이라이터 넣어줄 거고 중앙도 여기 앞부분 눈꼬리 앞이랑 여기 쉐딩 넣었던 데 사이 이 부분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걸로 하이라이터 은은하게 넣으면 너무 이쁘다. 나는 그래서 이거 화장할 때 꼭 여기 부분 하이라이터 넣어줘. 자, 이제 렌즈 좀 끼고 올게. 렌즈도 꼈어. 렌즈는 아 이거 다 뜯어버렸어. 렌즈미 데이링 그레이. 와, 지금까지 계속 갈색 머리로 살다가 이렇게 흑발 뭔가 적응이 안 된다. 나는 갈색이 되게 마음에 들었는데 엄마는 무조건 나는 검은색이 훨씬 낫다고 그러고 남동생도 누나 까만색 하니까 훨 낫대. 약간 이걸 뭐라고 할까? 쿨톤 메이크업? 나 새로 산 폰 케이스. 폰 케이스 새로 샀는데 지금은 이 반짝반짝 거리는 거거든? 짱 귀여운 거 샀어. 짠! 너무 귀여워. 사실 렌즈는 별로 마음에 안 들어. 다 기간 지나가지고 렌즈 사야 되는데 맨날 귀찮아서 안 사는 중. 나는 이렇게 혼혈 렌즈 같은 거 있잖아. 이렇게 파란색이 잘 보이는 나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아무튼 나는 오늘도 화장 잘 됐으니까 셀카 찍을 거야. 그럼 끝! 안녕!